자, 업비트 아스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분기 나와주었던 한 번의 큰 상승과 하락 이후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불과 어제 영상에서 지금 현재 아스타 급등 신호 굉장히 좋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신다면, 이 아스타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반드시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꼭 문자 한 통 남겨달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아스타 같은 경우 이렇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지금 현재 약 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으며 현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 자체가 아직까지도 그렇다 할 자리가 나오지 않고 있고요. 계속 비트코인의 급등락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아스타와 같이 매일같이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는 코인들이 매일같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앞으로 이번 마지막 남은 불장 만약에 놓친다라고 한다면 정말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불장이 오기 전까지 이러한 부분들 하나하나 잡으시면서 본격적인 불장 전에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해 두셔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 일 분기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과 함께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으면서 이 아스타 또한 역대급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그 이후로 역시 비트코인을 따라 다시금 가격이 하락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남은 삼 분기, 사 분기는 비트코인 반감기 이슈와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슈 등 정말 큰 호재들로 하여금 역대급 상승이 정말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이러한 부분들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요. 이 아스타뿐만 아니라 다른 급등 코인들 앞으로 계속 나와줄 예정이니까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짧게나마 말씀드려보고요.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사월 십칠일 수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잘 보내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를 추천드리면서 육백오십오 원 이하의 매수, 구백칠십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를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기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버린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 있었고요. 내려오는 조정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분까지 왔을 때 다시 재진입해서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 온톨로지 가스 같은 경우 이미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계속 잘 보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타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쯤에서 연락이 오셨기 때문에 단기 에이비씨의 마지막 파동 자리, 이 막차 자리에 안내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에이비씨 파동이 마지막으로 나오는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분까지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 고점 부근까지는 다시 올라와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이 부분에서 언제쯤 다시 반등해서 올라가는지 봐야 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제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얼마 지나지 않아 영 점 육일팔 부근이 뚫리고 나서 반등에 바로 성공을 해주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하에 진입을 하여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 파동의 마지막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구백칠십 원 부근에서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구백칠십 원 이하의 일 차 매도가 안내해드린 거고, 이분 같은 경우 그래서 사월 십칠일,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사월 십칠일 오후 열한 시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부근 이 당일 아침에 바로 매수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부근 제가 말씀드린 육백칠십 원 부근 이 이하쯤에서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와 주었는데 이전 고점 구백이십 원, 이전 고점 구백이십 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추가 단기 상승 이후 그 이상 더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할 것으로 판단하여 안전하게, 정말 안전하게 구백칠십 원의 매도 신호를 먼저 드렸고 이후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만으로도 계좌 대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모두 모두 가져가셨고요. 무엇보다 지금 현재 이 코인 온톨로지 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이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최종 승인과 비트코인 반감기 알트 불장까지 정말 큰 상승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준비하시고 움직이시는 분들 많이 이러한 자리에서 이러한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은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저희가 다 하나하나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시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문자 한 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꼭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전문가와 상담이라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또한 극대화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아스타를 포함하여 모든 코인들이 작년에 이러한 저점들을 찍고 정말 말도 안 되는 큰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아스타 같은 경우 지금 현재 상장된 지 채 육 개월도 되지 않은 신규 업비트 원화 상장 코인이고요. 지금 다시금 불과 어제 제가 급등 신호 굉장히 좋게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니까 반드시 이 코인판이라는 게 언제든지 여기서 갑자기 최고점을 찍든 최저점을 찍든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게 바로 이 코인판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수익률 계속해서 극대화해 두셔야 하고요. 절대 이 영상만 보시고 본인의 느낌대로만 들어가셨다가는 수익 보기 굉장히 힘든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앞서 말씀드린 실시간 대응과 타점들 모두 무료로 안내 받아보시고 수익률 또한 극대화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같은 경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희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앞으로 나올 역대급 상승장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다시 한번 준비해보면서 역대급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드디어 제가 작년부터 말하던 비트코인이 일억을 찍어 주었고요. 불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장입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직면해 있는 불장부터는 정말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아는 정보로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 누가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엔 주식시장이라는 건, 코인 시장이라는 건 정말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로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해주셔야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이 문자 일 번 남겨주셔서 앞서 말씀드린 코인 정보 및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 문자 한 번만 남기셔서 수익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혼자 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 맞춤 포트폴리오 제공 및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수익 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다음 대응, 다음 준비는 반드시 해두셔야 하니까 반드시 연락 주시고 수익률 잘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셔도 충분하고 진심 어린 감사 인사 정도 한 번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하니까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계속 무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말 굳이 돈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내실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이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정말 무료로 전부 진행을 하니까 지금 같은 시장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조금 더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